사실 이 한류로서 한국의 드라마는 어, 그 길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. 음, 정점과 정체기를 이렇게 반복하는 등 굴곡이 있었는데요. 천구백구십칠 년 중국에서 방영되었던 이 사랑이 뭐길래, 그리고 이천이 년 일본에서 방영되었던 겨울연가로 시작한 한국 드라마의 인기는 이천삼 년 방영한 대장금으로 정점을 찍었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대장금의 경우에는 아시아를 넘어 중동 지역에까지 수출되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 드라마 허준도 이라크 지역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을 수 있었죠. 하지만 이들 드라마가 큰 인기를 얻은 이후 어, 겨울연가나 대장금, 대장금과 같은 세계적인 인기를 얻은 드라마는 등장하지 않았었습니다. 이러한 컨텐츠의 부재로 한국 드라마는 십 년 동안의 암흑기를 보내게 되었고, 이 같은 분위기를 타개한 것이 바로 이천십삼 년 등장한 별에서 온 그대입니다. 하지만 별에서 온 그대 이후 이 한회령이라고 하는 중국의 정책적 제재와 그리고 또한 인기 컨텐츠의 부재로 다시 한번 삼 년 동안의 정체기를 맞이하게 되면서 한국 드라마는 다시 정체기를 거치게 되었는데요. 그리고 이천십육 년 태양의 후예가 큰 성공을 거두며 한국 드라마는 다시 한번 세계 시장을 강타하게 되었습니다. 이러한 한국 드라마의 세계적 성공은 케이팝의 성공과 마찬가지로 이 드라마 자체에 대한 소비뿐만 아니라 한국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졌고요. 그리고 한국의 국가 이미지 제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었습니다. 그 결과 이천십칠 년 조사된 이 한류 팬의 규모는 육천만 명을 넘어서게 되었습니다. 자, 어, 다음 내용을 이어가기에 앞서 그럼 이 한국 드라마에 대해 외국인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와 관련한 영상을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계속해서 리사 켈리와
최대환이 함께하는 앵커들의 수다, 한국의 창 시간입니다.
네, 최대환 앵커.
네.
혹시 요즘 즐겨보는 드라마 있으세요? 뭐 영화는 되게 좋아한다고는 알고는 있는데.
네. 뭐 드라마도 좋아합니다. 저는 뭐 사극을 좋아하고요.
네.
그리고 의학, 과학 이런 걸 좋아해서 요즘 구암 허준이란 드라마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
어, 의외로네요. <laughs>
네. 그러면 리사 앵커는 한국 드라마 중에서 가장 재밌게 봤던 게 어떤 드라마?
네. 너무 많아요. 모래시계, 천국의 계단, 뭐 요즘은 또 너의 목소리가 들려, 그 오에스티도 너무 좋고요.
그렇죠. 네.
네.
정말 좋아하시는군요. <laughs> 자, 한국말과 한국 문화를 잘 아는 우리 리사 앵커는 그런 거를 뭐 쉽게 보시지 않습니까? 근데 한국 문화 잘 모르는 외국인들은 한국 드라마 어떻게 볼 수 있는지 좀 궁금해지는데요.
네. 네. 요즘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드라마를 열광한다는 사실 뭐 다들 아실 거예요.
네.
한 십 년쯤 전에 한국어를 모르는 외국인들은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어, 왜 저 사람들은 계속 소리를 지르고 있지?
네. 네.
아니면 뭐 계속 화를 낸다고 하더라고요.
네. 그게 이제 말을 듣지, 어, 알아듣지 못하는 상태에서 화면을 봐서 그런 면도 있을 거고요.
네.
또 한국 사람들이 일상 용어에서 희로애락을 좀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는 편이거든요. 어, 그래서 감정 표현이 좀 격하구나 이렇게 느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 하지만 요즘은 많이 달라졌죠.
네.
아시아에서 시작된 한국 그 드라마 열풍이 서양으로 번지고 있잖아요.
그렇습니다. 서양까지 번지고 있죠. 그러면은 외국인들은 한국 드라마의 어떤 점을 좋아하는 걸까요?
음, 문화마다 또 나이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요.
네.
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스토리가 비교적 단순한 로맨스가 좋아하더라고요.
네.
어, 하지만 대장금 같은 사극은 누구나 좋아하는데요.
네.
우선 스토리가 탄탄하고 흥미로운데 또 게다가 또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한국 음식과 전통 문화를 어, 모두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음식. 네. 그렇습니다. 이란에서요, 대장금의 시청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다고 합니다.
네.
이러면은 거의 그냥 모든 집이 다 본 겁니다. 티비를 켠 집은 전부 대장금을 보고 있었다는 얘기죠.
네.
십 년 전에 방송된 드라마인데 아직도 대장금을 테마로 한 관광이나 체험관이 인기를 끌고 있을 정도니까요.
네.
그런데 말이죠. 작년 말에 문화체육관광부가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외국인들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한류가 사 년 내에 끝날 거다 이렇게 답했다고 하더라고요. 리사 앵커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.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뭐 어떻게 변화, 변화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생각해요.
네. 아, 네.
일단 외국인들이 한류를 좋아하는 이유가 콘텐츠가 새롭고 뭐 독특하기 때문이잖아요.
네. 그렇습니다.
그런데 한류가 인기를 끈 지 벌써 십 년은 넘었습니다.
그렇죠.
어, 그러니까 새롭다고 하기는 좀 어렵죠?
네.
이젠 변화해야 된다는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.
그렇군요. 날카로운 지적이신 것 같습니다. 날마다 몇 개씩 방송되는 우리 드라마. 요즘에는 막장 논란까지 가세되고 있는데요.
네.
자, 성공적인 변화를 통해서 한류가 결국, 결코 한철 장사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앵커들의 수다 한국의 창이었습니다.
그리고 이 시기 한류의 컨텐츠가 다양화되면서 K-뷰티나 이 K-웹툰이 또한 인기를 얻기 시작하였고 게임 산업도 크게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.
특히 이 게임의 경우 이천십오 년 이후부터 온라인 게임 분야로는 이 검은 사막이라고 하는 게임이 상당한 호평을 받았고요. 그리고 북미권과 유럽권, 러시아권과 아시아권을 상대로 이 상당히 좋은 성적을 거두며 온라인 게임 차트를 갈아치웠습니다. 다만 이러한 게임이 한국 게임이란 인식은 명확하지 않지만 게임의 특성상 한류의 한 축으로서 이 한국의 소프트 파워를 이끌어내기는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. 어, 이에 따라 뭐 드라마라든가 영화처럼 해당 문화상품에 대한 소비가 곧 이 차적인 파급력으로 이어지기는 어려운데요. 예를 들면 외국에서 흥행한 이 한국산 게임을 한다고 해서 한국 문화를 가깝게 느끼거나 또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여행을 가서 굿즈를 사고 싶어 하거나 한국에 대한 호감도가 높아지는 등 이런 연속적인 파생 효과로 이어지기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럼에도 한국산 게임에 대한 인기는 이 경제적 효과로 이어질 수 있고 과거 거상과 같이 이 한국의 문화적 요소가 반영된 게임이라면 소프트파워의 자원으로서도 활용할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웹툰 또한 한류의 중요한 부분으로 등장하기 시작하였습니다. 이 만화라는 컨텐츠는 어, 창조적 상상력만으로 좋은 컨텐츠를 생산할 수 있고 또 적은 제작 비용으로도 대중적인 인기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 만화를 뭐 드라마나 영화 등의 이 차 컨텐츠로 제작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. 뭐 실제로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뭐 이태원 클라스나 미생, 뭐 은밀하게 위대하게 등과 같은 이 웹툰을 기반으로 제작된 드라마나 어, 영화가 한국을 포함하여 세계적인 인기를 끌기도 하였습니다. 또한 모바일을 기반으로 하는 웹툰은 그 확장성이 더욱 좋아졌기 때문에 이 한류의 확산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은데요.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한 해 수출 규모가 무려 이천오백오십육만 달러에 이르렀습니다. 사실 웹툰이라는 것은 다른 나라에 거의 없던 뭐 새로운 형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처럼 한국은 웹툰이라는 새로운 형식의 만화를 퍼뜨리면서 지난 사 년 동안 수출 규모를 이십 퍼센트씩 늘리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러한 한국 웹툰이 세계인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로는 다양성을 꼽을 수 있는데요. 한 장르에 치중되는 것 없이 다양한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특히 각 나라마다 현지 사정과 또 선호에 맞춰 컨텐츠를 생산함으로써 한국 웹툰이 수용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있었습니다. 실제로 뭐 대만의 경우에는 러브스토리를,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역사극을 선호하며 중국은 가족 드라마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요. 이처럼 나라마다 선호하는 이 한국 드라마가 다르듯이 인기 웹툰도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게 그 선호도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한국의 웹툰은 이 다양성이라는 것을 통해 세계적으로도 다양한 요구를 수용할 수 있는 것이죠. 이처럼 Hallyu 이 점 영과 그리고 또 삼 점 영 시대는 케이팝과 드라마로 대표되는 이 한국의 대중문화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로 빠르게 확산하기 시작한 시기입니다. 특히 한류를 소비하는 지역을 보았을 때 중국의 비중이 감소하고 서구의 비중이 증가하는 의미 있는 변화도 확인할 수 있는 시기였습니다. 이러한 변화에 의해 한국에 대한 이 외국의 인식은 과거와 비교하여 크게 개선될 수 있었고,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외국인들의 관심도 매우 크게 증가하였습니다.